따라하십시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여러분, 이제 역사적인 2020년, 이제 돌이킬 수 없는 2020년의 새로운 한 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역사적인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수 있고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다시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나랑 함께 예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아멘. 2020년 올해 우리 교회 마드리드 순복음교회 비전표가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또한 세부 목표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순종의 물을 채우라입니다. 따라합시다. 순종의 물을 채우라. 두 번째, 기도의 물을 채우라. 세 번째, 전도의 물을 채우라. 우리 교회는 2020년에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의 신앙의 항아리, 믿음의 항아리를 잘 준비하여서 그 항아리에 우리의 순종을 채우고 우리의 기도를 채우고 그리고 우리의 전도함을 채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20년 예배는요, 송구영신 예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회에서 가장 중요한 예배를, 모두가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예배를 두 가지를 들라고 하면 저는 어김없이 송구영신 예배와 부활주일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은 꼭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야 돼요. 혹시 다른 곳을 가시더라도, 한국으로 돌아가시고 다른 직장 때문에 가시더라도 송구영신 예배를 꼭 드리심으로 한 해 마무리와 첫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경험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자의 모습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항상 송구영신 예배 때 우리 교회 새해 신년표를 가지고 설교합니다. 송구영신 예배부터 설교를 들어야 우리 교회가 앞으로 2020년에 공동체가 어떻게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하여 기도하고 비전을 품고 생각하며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나 혼자의 삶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가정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간증할 수 있는 그 주님의 주인공, 역사의 주인공, 간증의 주인공이 함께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있어서 너무 속상해요. 늦어서, 차가 없어서, 혹은 여행 중이라 출타 중이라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나 속상하고 아쉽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송구영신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쉽게 얘기하면 신앙의 엘리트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우리 교회 신앙의 엘리트다.
아멘. 우리 교회 핵심 멤버십임을 기억하고 2020년에 열심히 신앙생활하여서 하나님의 몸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데 큰 공을 세우며 하나님 앞에 큰 칭찬 받으시며 하늘나라 가서 큰 상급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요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벌어진 기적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시면서 처음으로 보여주신 표적이요, 기적인 것이죠. 그래서 굉장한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가나안의 혼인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가나안 혼인잔치가 열리고 있었는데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다 얘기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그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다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아서 그곳에 참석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잔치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죠. 만약 잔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손님들이 알면 포도주를 가지고 오라고 요구했을 것이고, 혹 그 중에 술에 취한 사람이 있었는데 만약에 포도주가 없어서 손님 접대를 막 이따구로 하냐고 막 소리를 지르거나 다툼이 생기거나 혹 손님들이 마음을 상하거나 그로 인하여 불쾌해졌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문제를 빠르게 간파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에게 나가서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마리아는 잔치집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집마다, 교회마다, 회사마다 이런 마리아와 같은 은사를 갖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눈치도 빠르고 성품도 좋아서 집에서, 회사에서, 교회에서 어려움이 생기기 전에 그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생각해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분들이 있어요. 현명한 어머님들이 꼭 있지요. 믿음 좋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요, 사업하신 아버님을 위해서 아무도 모르게 돈을 조금씩 조금씩 뒷주머니를 이렇게 다 차 놓으셨어요. 그랬다가 정말 아버지 사업이 어려워지셨을 때 아버지에게 그 돈을 탁 주셔가지고 초창기에 사업을 하실 때 그 사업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저희 집사람은요, 교회에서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미리미리 예측해서 준비합니다. 식사 준비를 할 때 혹 이번 주 메뉴가 육개장이나 김치찌개 같은 좀 얼큰한 거나 매운 것이 있으면 혹 아이들이 식사를 잘 못할까봐 김이나 계란말이 같은 햄반찬 같은 것들을 집에서 해갑니다. 그러면 매운 것을 못 먹는 분들이나 아이들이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지요. 저희 아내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어머니들이 대부분 이렇게 현명하고 지혜롭습니다.
저희 어머님만 그랬을까요? 아니요. 대부분의 아내들은 이런 일들을 예측하고 미리미리 딴 주머니를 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남편 여러분, 아내가 딴 주머니를 차는 걸 발견해도 뭐라 하지 마시고, 그래 이거 곧 내게 오겠거니 라고 생각하시면 축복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은사라는 거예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회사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이런 분들 때문에 팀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고 회사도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것이죠. 가정이 어려움에서 금방 일어날 수 있는 것, 회사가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것, 교회가 공동체의 깨짐이나 성도들의 다툼을 예방할 수 있는 것, 이런 지혜롭고 현명한 성도님들이나 어머님들이나 회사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마리아처럼 이 모든 문제를 먼저 예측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것 말이지요. 여러분, 제가 오늘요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의 이름으로 그런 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을 칭찬합니다. 아멘. 우리 좌우 옆 사람 한번 박수해 주십시다. 칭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사가 있어서 사업에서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미리미리 다른 사람과 함께 잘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마리아와 같은 예지력이 있고 관찰력이 있는 분들이 미리미리 잘 대비하는 분들이 우리 곁에 있기에 오늘 우리는 좀 더 덜 걱정하고 좀 더 잘 지낼 수 있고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오늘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의 첫 번째는 예수님이 그 장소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그 장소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 봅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할렐루야. 오늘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 잔치집에, 그 혼인잔치집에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일어난 장소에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있었기에 마리아가 이 문제를 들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김없이 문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봉착합니다. 2020년은 참 그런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지만 사람 사는 인생살이가 항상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있기 마련인 것이죠. 사람의 나이에 맞춰서, 삶의 수준에 맞춰서, 그리고 모양과 모습과 처지에 맞춰서 우리는 늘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을 맞이합니다. 그때 그 어려움이 내 앞에 봉착하게 될 때, 그 역경에 맞닥뜨리게 될 때 예수님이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의 현장에 있어야지만 그 어려움과 힘듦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의 2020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2020년 되십시오. 좋을 때에도 안 좋을 때도 있겠지요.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있겠지요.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순적한 삶을 살 때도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여 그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될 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딱 붙들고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 주께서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하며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우리 가운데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 이 말씀 기억하시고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안에 있는 주님을 찾으십시오. 눈에 보이지는 않고 잡히지는 않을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며 예수님을 찾고 또 찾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기억하고 확신하고 붙들기만 한다면 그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과 힘듦이 올지라도 그 문제는 해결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 같은 기적이 날마다의 기적으로 생겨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의 기적이 있기에 물이 포도주쯤 변하는 역사는 유도 아닌 역사가 될 수 있는 믿음 좋고 신앙 좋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역사가 자랑거리가 되는 여러분의 2020년의 삶, 여러분의 걸음걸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문제를 만날 때 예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오늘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그 문제를 들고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마리아는요, 예수님 앞에 그 문제를 들고 나와서 혼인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없다고 얘기하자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한 소리 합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머니 입장에서는 뭐 저런 자식이 다 있어. 저 자식 어떻게 말을 저따구로 해? 막 좀 밉상이네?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여자여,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머님으로서 자존심이 상할 법도 한 말을 들었지만 마리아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인들에게 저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고 지시까지 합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1분 1초가 급하죠. 제가 지난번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급하고 서두르다 보면 실수하는 거예요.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막 급하죠. 서두르게 되죠. 조급증이 생깁니다. 지금 해결 안 되면 죽을 것 같고 지금 꼭 기적이 일어나야 할 것 같지만 주님의 때는 우리가 원하는 때와는 정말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마리아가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문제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 저 죽겠어요 부르짖고 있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기다리라 말씀하실 때도 있겠지요. 그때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그때 마리아처럼 쿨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때 일어날 역사를 위해서 순종의 준비를 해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파해하지 마십시오. 자존심 상해하지도 마십시오. 불쾌해하지도 마십시오. 신앙을 저버리지도 마십시오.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그 길을 하나님의 때에 예비함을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의 때가 되어 물이 포도주가 되어지는 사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사건, 아니 이전보다 훨씬 더 포도주로, 좋은 포도주로 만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임을 기억할 때 오늘 우리의 어려움의 문제 앞에 그분의 때를 기다리게 되고, 오늘 우리가 그분의 때를 기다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에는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벗어나는 이전보다 훨씬 더 멋진 역사를, 이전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대단한 은혜를 우리의 삶 앞에 펼쳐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스페인 말로 mejor que antes, 이전보다 더 좋은 삶과 은혜의 길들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보여주시는 그 삶을 경험하는 우리의 2020년의 걸음걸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기대하여 놀라운 2020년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2018년보다 2019년 우리 교회를 훨씬 더 멋진 곳으로 예비해 주셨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은 완전히 주님의 때, 주님의 역사로, 주님의 돈으로, 물질로, 주님의 사람으로 예배당을 바꿔주시고 상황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오늘 우리가 안락하고 편안한 모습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는 사실, 우리가 영상으로 2019년을 한눈에 살펴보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얼마나 큰 하나님의 위로와 역사와 행하심들이 있었는지를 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더 많은 일들이 있었고 더 큰 기쁨과 은혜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다가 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파도가 치고 물결이 일어나 그 물이 배에 들어와 가득하여 배가 파선하기 일보 직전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4장 37절에 이렇게 그 상황을 기록합니다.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이죠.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의 문제에 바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배 밑에서 그 물결이 치고 배가 들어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삶과 죽음의 기로 가운데 사투하고 있는 제자들과 사람들 앞에서 그냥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주님이 일하실 그때를 기다린 것이죠. 광풍에 배가 흔들리고 물이 차서 죽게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깨우며 주님, 우리가 다 죽게 되었는데 왜 우리를 돌보지 않으십니까? 이야기합니다. 원망과 분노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갔던 것이지요. 마가복음 4장 38절에 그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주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자신의 역사할 때가 되었기에 일어나 바람을 꾸짖고 바다에게 잠잠하라 명령하셔서 바람이 그치게 되고 물결이 잔잔해지고 그들의 삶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도대체 저가 누구이기에 바람을 명하고 바다를 명하여 잔잔하게 할 수 있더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믿음이 적다며 신앙적인 책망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문제 앞에 있는 우리들 앞에 나타나시기만 하면, 오늘 우리가 문제에 어려움에 붙들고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고민과 기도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고 동행하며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기만 한다면, 그래서 주님이 우리가 들고 난 그 문제를 바라보는 그때가 된다면 오늘 그 문제는 언제 있었냐는 듯이 완전히 말끔하게 없어지고 해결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그 당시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대로 응답하시며 그 문제와 어려움을 능히 이기고 넉넉하게 승리하는 은혜를 우리 인생에 배열해 주심으로 경험하고 간증하게 하실 것입니다. 2020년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어려움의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 있을 수 있도록 오늘 주님을 찾고 찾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 있는 곳에 여러분이 계십시오. 또한 여러분이 있는 곳에 주님이 계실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2020년 그러기 위하여 더욱 거룩하고 정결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의 보좌가 여러분의 인생에 충만히 드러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의 열매들이 2020년에는 넉넉하고 풍성하게 주렁주렁 맺히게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항아리에 물을 채울 때 그 은혜는 마침 항아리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마침 항아리가 있었기 때문이다. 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은 마침 그때 그 자리에 돌 항아리 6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포도주가 떨어진 그 문제가 생긴 그 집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하여 항아리 6개를 놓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결 예식이 뭡니까? 누군가가 그 집에 초대를 받았을 때 반드시 그 사람은 먹고 마시기 위하여 그 집 앞에서 종들이 따라주는 물로 손을 씻고 발을 씻어 잔치집에 앉아야만 하는 유대인의 정결 예법입니다. 그 항아리에는 사람들이 흙길을 다니면서 밟거나 묻힌 흙이나 소똥, 염소똥, 말똥 등을 씻을 수 있는 물들로 가득 담겨 있습니다. 아마도 그 잔치집에 넉넉히 준비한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것으로 보아서 예상했던 손님들 숫자보다 더 많이 왔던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정결 예식을 위하여 준비한 씻는 물들도 거의 다 떨어졌다라는 이야기이겠죠. 항아리에 그 정결 예식을 위한 물들도 거의 바닥이 나 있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포도주가 없어서 혼인잔치집의 문제가 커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때 주님의 때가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포도주를 공급하시기 위하여 하인들에게 정결 예식을 위하여 물이 들어있었던 그 항아리를 가리키며 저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얘기합니다. 이미 손님들이 다 와서 씻는데 왜 다시 나보고 우리에게 물을 채우라는 거지? 우리만 고생시키는 거 아니야? 라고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투덜거리며 그 일을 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항아리를 통하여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 자리에 항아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항아리가 없으면 물로 채울 수가 없었고, 물을 채우지 못했다면 포도주로 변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자기 할 일을 다 한 항아리를 주님은 그분의 때에 역사하시기 위하여 다 쓰임받은 그 항아리를 그곳에 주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며 행하는 믿음의 놀라운 일들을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첫째로 필요한 것, 그것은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필요로 준비해야 하는 것, 그것은 항아리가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항아리가 필요합니까? 믿음의 항아리, 신앙의 항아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삼위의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믿는 믿음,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항아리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그 믿음의 항아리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지요. 여러분, 기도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말씀이 필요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는 우리의 전체를 하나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실천과 행동, 즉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에게 임할 때 여러분의 인생에는 항아리가 준비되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채워야 하는 그 빈 항아리가 있냐는 것입니다. 채우려면요, 먼저 비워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항아리든지 비우십시오. 비워야 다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누고 베풀고 구워며 그리고 그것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비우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채우심이 계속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항아리를 얼마나 많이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많이 준비할 수 없을 바에야 그 항아리를 계속하여 비워내십시오. 가지고 있으면요, 금방 채워지고 끝납니다. 그런데 그것을 비워내면 계속하여 채워집니다. 찢어지게 가난했던 사르밧 과부, 그 과부는요, 마지막 남은 가루로 음식을 해먹고 죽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와서 내게 떡 한 덩이를 해달라고 하자 그가 가지고 있는 기름과 가루로 그를 위하여 떡을 구워 먹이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그들의 집에 기름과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빈통들이 계속하여 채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6절 그 상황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가지고 있는 항아리, 비록 별 볼 일 없는 항아리일지라도, 다 쓴 항아리일지라도, 용도 폐기된 항아리일지라도 주님이 쓰시겠다면 쓰는 겁니다. 주님이 붙들면 완전 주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항아리에 뭐가 들어있든지 항아리를 비우십시오. 죄악이 들어있으면 비우십시오. 탐욕이 들어있으면 비우십시오. 정결하게 한 후에 하나님이 쓰실 것입니다. 풍성함이 여러분의 항아리에 들어있다면 비워내십시오. 넉넉함이 있다면 비우고 나누십시오. 하나님이 떨어지지 않게 새롭게 채우사 이전보다 훨씬 좋은 포도주가 새로 나왔는데 이전보다 더 좋은 포도주가 나와서 연회장이 얘기합니다. 야, 일반적으로 술에 취하면 나중에 더 안 좋은 포도주가 나오는데 어떻게 이 집은 처음보다 더 좋은 포도주가 나올 수 있느냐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이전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우신다는 역사와 사실을 여러분의 인생에서 경험하고 기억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전보다 훨씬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항아리를 채우실 것입니다. 그러면요, 또 나누고 또 비우십시오. 하나님이 또 채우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신실히 지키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항아리를 비우십시오. 여러분의 항아리가 어떤 것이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항아리를 비우기만 하면 주님은 그 은혜로 다시 여러분의 그 어떠한 항아리든지 채우시고 사용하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2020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 교회를 채우실 줄 믿으시고 여러분 삶의 걸음걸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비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1번 순종으로 채우라. 2번 기도로 채우라. 3번 전도로 채우라. 새해에는 우리의 항아리 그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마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항아리를 비워내고 깨끗이 씻어 하나님의 놀라운 채움의 역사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사 여러분의 걸음걸음 삶의 문제 앞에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예수님이 채우시되 그 풍성함을 나누고 베풀고 꾸어주기에도 모자르지 않은 날마다 넘치는 overflowing 되는, 그래서 그것들을 주님의 은혜와 역사 앞에 열매로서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에 주렁주렁 맺히게 될 것이고 그 영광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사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의 축복 또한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2020년 놀랍고 멋진 한 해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